벌써부터 이러면 미래에는 뭐가 나오려고 이러는 거지? 네, 저번 편에서 제가 간단하게 동계올림픽의 블랙 기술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오늘은 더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식당에는 조리 로봇 외에도 새로운 종업원 로봇이 있는데요. 선수들이 이렇게 음식을 준비하면 로봇 손이 공중에서 내려와 정해진 위치로 천천히 내려와서 배달을 해주는데요. 이렇게 국물이 머리 위로 쏟아질 걱정 안 하셔도 된답니다. 왜냐하면 이 기술은 오랜 기간 동안 수많은 안전기술 테스트를 통과했고 또 코로나 감염을 방지할 수 있는 접촉을 또 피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듣기로는 선수 방까지 음식을 배달해주는 이 심부름 로봇도 있다고 하는데요. 와, 정말 완벽한 무인 스마트 식당인 것 같아요. 다른 하나의 블랙 기술은 바로 경기장에 있습니다. 모든 경기장은 이 재생 가능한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여 탄소 배출을 최소화했다고 합니다. 스키장은 인공눈으로 만들어졌지만 실제 눈과 또 별 차이가 없다고 하는데요. 또 경기를 할 때면 새로운 그래픽 기술을 사용하여 브이아르를 기반으로 관객들에게 더욱 생동감 있고 또 정확한 장면을 보여줄 수 있다고 합니다. 또 세 개의 도시에서 진행된 성화봉송에서는 수중 성화봉송을 진행했는데요. 이때 로봇들이 이렇게 물속에서 성화를 이어받았다고 합니다. 각 국의 보도 매체들은 다른 도시를 이동할 때는 중국 고속철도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. 시속 삼백 킬로미터의 열차 안에서 이 파이브지를 사용해서 실시간 생중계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심지어 열차 안에는 보도를 위한 스튜디오까지 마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. 이상 이번 동계올림픽이 선보인 블랙 기술 중 일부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번 올림픽에서는 뛰어난 선수들의 실력을 볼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이 첨단 과학기술을 볼 수 있었습니다.